같은 온도를 가지고 사는 인간이 어떻게 문재인이란 인간하고의 온도차가 느껴진단 말입니까? 문재인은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순전한 빨갱이입니다. 그자의 머릿속과 뼛속까지 완전 빨갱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자가 자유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을 보고 희열을 느끼고자 공산주의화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의 네로 황제 그 폭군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짐의 말은 곧 법이라고 했습니다. 문재인이가 이것을 공부한 모양입니다. 문재인의 한마디가 곧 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네로는 자기 왕국의 성전 높은 곳에서 자기 나라 백성들의 가택을 불지르고 그 불꽃을 구경하며 희열을 느낀 것이 바로 로마의 네로 황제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이가 이 대한민국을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고 김정은이의 제2 비서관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우리는 김정은이 북한 정권 밑에서 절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어떻게 자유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그런 나라와 통일을 한단 말입니까? 우리는 통일도 필요 없습니다. 북한식 통일은 결코 우리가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통일은 자유민주주의 통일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종교가 자유롭고 법치가 올바른 나라 자유민주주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 거룩한 종교 속에서 우리는 자유를 누리고 앞으로 우리 자손 대대 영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켜나갑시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네, 마지막으로 폐회사를 하겠습니다. 경남 상임 대표님께서 오늘 창원 문재인 정권 퇴진 궐기대회를 폐회하는 폐회사를 올리겠습니다.